안녕하세요. 여성을 위한 여성TV 안귀옥 변호사입니다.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금년 한 해 어떻게 보내셔야 되겠다 하는 계획들 세우셨죠? 좋은 꿈은 꾸셨겠죠? 네. 제가요, 금년 신년을 맞이해서요, 우리가 제가 많은 진짜 수천 건의 이 가사 소송을 했죠. 네. 아내가 남편한테 힘들어하는 거, 또 남편이 아내에게 힘들어하고 나는 이런 소리 좀 들어봤으면 좋겠어요. 뭐 이런 거. 네. 그런 그 부부의 갈등의 현장에서 양쪽 이야기를 들으면서요, 좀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. 지난 한 해 동안 아내들이 제일 힘들어하고 하는 말이 어떤 것이었을까? 남편들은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정말 내 마누라하고 살기 싫어 이런 생각이 들었을까 하는 거를요, 저는 이제 상담 카드가 있으니까 그걸 쭉 놓고 분류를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되게 몇 가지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그걸 제가 좀 적어와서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아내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 첫째가 뭔지 아세요? 경제적으로 무시당했을 때. 예를 들어 여보 오늘 애들 뭐 좀 해야 되는데 돈이 좀 필요해요. 그러면 아니 그 돈을 벌써 다 썼어? 이럴 때 갑자기 아내가 멍해지는 거죠. 아니 나는 하나도 나를 위해서 쓴 거라고는 5만 원짜리 옷도 하나 사 입은 적이 없는데 남편은 내가 돈을 막 흥청망청 쓰는 걸로 알고 있네? 그러면 갑자기 숨이 칵 막힌다는 거예요. 네. 그리고 또 남편이 이제 요즘은 또 이렇게 이 인터넷이 잘 되다 보니까 아내가 카드 하나만 해도 어떻게 돼요? 다 남편한테 띠릭 하고 문자가 간단 말이에요. 남편 카드이기 때문에. <laughs> 그러면은 2,000원짜리 뭘 하나 샀는데도 전화 띡 해갖고 뭐라 그래요? 당신 지금 누구 만나? 뭐 사 먹어? 이러면은 이게 뭐야? 내가 일거수일투족을 전부 감시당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이런 느낌 들었을 때. 네. 또 남편이 이제 뭐 아내가 아 여보 우리 뭐 하는데 애들은 뭐 하고 하니까 생활비가 좀 더 필요하네 그러면은 네가 돈 벌어봤냐? 돈 벌기가 얼마나 힘든지 아냐? 이러면서 핀잔 줄 때 정말 그래 나 아내가 그때는 속으로 생각 제일 많이 드는 게 나도 돈 벌면 너보다 더 벌었어. <laughs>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. 네, 저 생각해도 그럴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아내가 이 남편이 나가서 고생하니까 좀 미안하잖아요. 그래서 부업이라도 좀 해보려고. 근데 부업을 하면 사실 애 키우기도 힘든데 부업까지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? 가정생활이 아무래도 조금은 소홀해지겠죠? 그랬을 때 남편이 누가 너한테 나가서 돈 벌라 그랬어? 이러는 거. 네, 그럴 때는 정말 또 억장이 무너진다 그러죠.
그 다음에 또 경제적인 거에서요. 야, 내 친구 마누라는 교사인데 야, 한 달에 따박따박 월급 받아오고 연금까지 보장된다더라. 이런 얘기 들을 때 아내가 우라통이 치밀죠. <laughs> 절대 우리가 피해야 될 얘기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아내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, 게으름 피우는 것 같은 사람 취급받을 때. 사실요, 저도 아들 셋을 키우고 남편까지 네 아들을 <laughs> 예, 집에 들어가면 엉망진창이죠. 그런데 남편이 이제 딱 귀가해서 하는 말이 당신 하루 종일 뭐 했어? 집안도 안 치우고? 이런 얘기 들을 때. 예. 그 다음에 또 뭐예요? 전업주부인 경우의 얘기죠. 넌 참 좋겠다. 집에서 하루 종일 애들이나 놀기나 하고. 이런 얘기 들을 때 정말 어떻게 저렇게 가정살림에 대해서 모를까? 우리가 가정살림이라고 하는 거는요, 하면은 어때요? 태가 안 나요. 했는지 안 했는지. 왜? 당연한 것 같으니까. 근데 안 하면 어때요? 한 시간만 안 치워보세요. 아들 셋이서 엉망진창 해놓은 거 난장판이 벌어지거든요. 그랬을 때 제일 힘들어하는 거죠. 그거보다 더 또 힘들어하는 게 있어요. 인격적으로 무시당했을 때. 예를 들어서 네가 아는 게 뭐 있냐? 이런 거. 혹은 맨날 예능만 보지 말고 좀 뉴스도 좀 봐라. 이런 게 무시당하는 거. 그것도 또 그렇고요. 또 시가 쪽하고 무시당했을 때 굉장히 좀 기분이 안 좋다 그래요. 근데 그건 그럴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명절에 이제 시가에 이제 먼저 같이 인사를 갔죠. 갔는데 시가 식구들끼리 모여갖고 뭔지 재산분할이 아니고 뭐 집안에 관한 무슨 대소사를 의논하는데 이 며느리만 딱 빼놓는 거예요. 그랬을 때 그러면서 막 투명인간 취급을 하는 거죠. 분명히 같이 금방까지 뭐예요, 음식도 같이 차리고 같이 밥도 먹고 했는데 그런 얘기 할 때는 자기들끼리 쏙 방에 들어가서 하고 며느리만 떼놓을 때 정말 이거는 숨이 칵칵 막힌다 그래요. 근데 제가 생각해도 그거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내들이 네, 이거는 완전히 소외된 사람, 투명인간, 예. 그러면 집에 와서 좋은 대접 못 받거든요. 그 신랑도요. 네, 그런 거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. 또 우리가 흔히 저질러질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아이들의 교육은 무조건 아내 책임이다라고 밀어붙이는 거. 예를 들어서 애가 성적이 좀 떨어졌어요. 그러면 당신은 애를 도대체 어떻게 키우길래 저래? 애가 누구하고 싸우고 왔어요. 그러면 애들 교육이나 제대로 시키지 가서 애들하고 싸우게 만드냐? 아니 도대체 애들이 뭐 교육시킨다고 해서 <laughs> 안 싸우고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. 그리고 엄마가 아무리 잘해도, 그쵸? 애들이 성적이라고 하는 게 여러 가지 여건이 맞춰져야 되는 거지. 솔직히 아빠는 뭐 했어요 그동안? 그 소리가 제절로 나오는 거죠. 네.
그거보다도 제일 큰 게 뭔지 아세요? 1순위가 있어요. 친정 무시하는 거. 야, 너네 집에서는 해준 게 뭐가 있냐? 이런 거. 야, 너는 친정에서 배운 게 그거냐? 이런 거. 절대 금하셔야 됩니다. 제가 이렇게 카테고리를 나눠서 6가지를 설명을 드렸는데요. 이거 외에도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시가한테, 시부모한테 잘못한다고 해서 타박하는 거. 이것도 참 괴로운 거죠. 우리가 해서 좋을 말과 하지 않아서 해서 안 좋은 말이 있을 때 우리가 해서 좋은 말 하기도 힘들지만 하지 않는 말은 안 하면 되는 거잖아요. 피하면 되는 거고 그 말을 살짝 바꿔서 예를 들어서 뭐 예컨대 뭐 시집 식구에 내가 저 시부모님한테 한 게 뭐가 있어 라고 하기 전에 한번 되돌아보면서 내가 이번에 장인 장모한테 이걸 좀 해드렸으면 좋겠어 말 한마디라도 이렇게 인사라도 전해지면 와이프가 어때요? 아, 남편이 내 부모에게 저렇게 신경을 쓰니까 나도 시부모님한테 더 신경을 써야 되겠네? 이거는 다 인지상정이거든요. 네, 우리 2021년 한 해는 이렇게 부부가 서로 들어서 기분 나쁜 말 빼고 들어서 더 힘이 나는 이런 말을 하는 한 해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와 같은 의견, 다른 의견 여기에 대해서 하실 말씀들 많으실 것 같아요. 네, 댓글로 함께 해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네, 꼭 눌러주세요. 행복한 날 되십시오.